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아멘. 오늘 하루 평안히 잘 쉬셨나요? 네, 우리 또 쉴 때는 또 카페를 가기도 쉬운데요. 우리 카페에 자주 써져 있는 신조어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눈치가 빠르십니다. 네, 겉바속촉이라는 뜻입니다. 네, 혹시 겉바속촉의 뜻을 아시나요? 맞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라는 뜻입니다. 별다줄이죠. 별걸 다 줄여서 말하는 시대 속에서 겉바속촉은 우리의 문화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어떤 치킨 좋아하세요? 하면 그 치킨도 겉바속촉이고요. 어떤 빵 좋아하세요? 그러면 또 겉바속촉이요. 요즘 MZ를 따라가면 모든 맛집은 이 겉바속촉으로 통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것에 사람들은 열광하는 것일까요? 바로 각각의 매력을 느낄 수 있고 성질이 다른 두 느낌이 조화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과 신앙 속에서도 이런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 부분이 존재합니다. 저는 오늘 겉바속촉이라는 이 말을 겉은 바르고 속은 촉촉하게라는 뜻으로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과 한 바리새인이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바리새인이 자신의 집으로 예수님을 초대하며 식사를 대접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에게 이상하게 보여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손을 씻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왜 바리새인에게 이상하게 보여졌을까요? 오늘날에도 우리 아이들이 외출하고 집에 들어오면 엄마 아빠가 항상 하는 말이 손부터 씻어라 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그 손을 안 씻는 것이 그렇게 문제가 될 것은 그렇게 문제가 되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당시 외출 후 손을 씻는 행위는 하나의 예의였고 위생상의 문제뿐만 아니라 죄 많은 세상과 접촉함을 씻는 관습으로 지켜져 오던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 손을 씻지 않은 모습은 바리새인이 보기에 불경건해 보이고 익숙하지 않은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이어 예수님은 이렇게 39절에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아멘. 예수님은 바리새인의 겉과 속이 너무도 다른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모습을 질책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겉과 속이 다른 모습으로 가면을 쓰기도 합니다. 교회 안과 교회 밖에서의 말과 행동이 다르고요. 나의 말과 나의 시선이 다르기 일쑤입니다. 제 얘기를 하자면 제가 얼마 전에 정말 재미로 동기들과 복권방에 들어갔습니다. 제 돈으로 시작한 건 아니고요. 동기가 처음 이제 즉석 복권 몇 장을 사서 같이 있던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받아서 저도 긁었는데 세상에 5,000원이 당첨되었습니다. 한 번에 5,000원이 당첨되었더니 그 친구가 복권을 한 장을 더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도 긁었는데 세상에 2,000원이 또 당첨이 되었. 성공률이 100%가 되니까 제 돈으로 긁은 건 아니었지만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옆에서 저를 지켜보시던 복권방 사장님께서 하시는 한마디, 오늘 복권 사야겠네. 제가 샀을까요? 샀습니다. 인생 처음으로 자동 2장 사봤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혼자 다짐하면서 하나님, 제가 이거 다 만약 당첨되면은 제 거 조금만 쓰고 나머지 구제할게요. 그런데 이 복권이 제 손에 있으니까 점점 이 영수증보다 짧디 짧은 이 복권 쪼가리가 마음을 흔들더라고요. 추첨 날짜가 다가오니 구제한다던 그 마음은 어디 가고 뭐 살까? 당첨되지도 않았는데 뭐 살지 고민 중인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결국 저의 겉모습은 구제였습니다. 하지만 저의 속은 탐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볼 때 이 겉과 속의 조화가 이루어진 모습으로 보이십니까?
아니죠. 우리는 겉과 속의 조화, 즉 겉바속촉을 맞추어 나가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겉과 속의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겉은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겉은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겉, 즉 육체를 생각할 때 사라지고 썩어 없어질 것으로 여기며 오히려 내 속에 있는 영만을 가꾸려고 노력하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의 육체는 결국 흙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우리의 육체, 우리의 삶을 방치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볼 수 없게 됩니다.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겉을 바르게 하는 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과제로 나타납니다. 저는 아이가 없습니다. 다들 아시나요? 네. 얼마 전 우리 유치부 아이가 저에게 전도사님은 아기가 없어요? 라고 묻더라고요. 다정아, 전도사님은 아기가 없어. 네, 혹시 모르시는 분이 계셨다면 참고해 주시고요. 네, 저는 자녀가 없지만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의 공통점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로 건강하게 또 바르게 자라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의 외적이나 내적이나 건강하고 바르게 자라길 바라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바르게 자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이것을 구제로 말하고 있습니다. 41절 말씀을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아멘. 그 안에 있는 것은 마음을 뜻하며 속에 있는 영으로 인하여 시작된 겉모습적 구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구제는 나의 것을 내려놓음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즉, 내가 가졌던 탐욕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른 나의 삶을 통하여 이웃과의 사랑을 나누는 매개체로 사용됩니다. 우리 예레미야의 말씀도 함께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예레미야 7장 5절에서 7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과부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에니라. 아멘.
겉 사람인 육체를 바르게 살아가는 방법을 오늘 말씀은 이웃과의 화목을 이루며 구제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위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이 절실히 필요한 삶을 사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그 사랑을 전해야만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제를 명하십니다. 그저 어려운 이웃을 돌보고 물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들의 속까지 구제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구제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41절 말씀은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고 말합니다. 겉으로만 드러나는 구제가 아닌 그들의 마음까지 만질 수 있는 구제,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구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 헐벗은 자, 그들을 불쌍히 여겨야 하며 사랑해야 할 이유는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이며 영적인 형제 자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3장 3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길 원합니다. 시작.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자들로 이 구제가 어려운 형제 자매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도구로 사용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하는 진실된 구제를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구제를 보면 사랑과 구원이 함께 자리했으며 그것이 값없는 은혜로 나타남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로 받은 은혜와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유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참된 구제를 통한 바른 행실을 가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겉과 속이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하는 첫 번째로 우리는 구제를 보았습니다. 구제를 통하여 겉은 바르게 하는 모습을 보았는데요. 두 번째는 속은 촉촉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 겉모습만 찬란해 보이고 깨끗해 보이는 바리새인에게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 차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정결해 보이는 겉모습적 삶과 탐욕과 악으로 가득 찬 속이 조화를 이루고 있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리 바르게 보이고 정결하고 깨끗하게 보여도 내 안에 있는 동기와 목적이 잘못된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본질적인 의미를 잃어버리게 되고 말 것입니다. 다시 한번 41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아멘. 우리는 얼마든지 그리스도인의 가면을 쓰며 겉모습적인 거룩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겉모습으로 나타나는 행실에 본질적인 의미를 담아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 안에 있는 영을 통하여 바른 행실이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속을 촉촉하게라는 의미는 성령의 충만한 임재를 뜻하는데 우리는 성령으로 영을 적시는 충만한 영적 상태를 가져야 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을 때에 나의 영이 깨끗해지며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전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임재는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을 사모하며 또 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성령의 단비를 구할 때 하나님은 메마른 땅에 샘물을, 광야에 밭을, 숲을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빈들의 마른 풀같이 메마른 나의 영혼에 성령의 단비가 부어지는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디도서 3장 6절 말씀을 이어보겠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어주시는 성령에 젖을 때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끄십니다. 성령에 기초하여 나아가는 믿음을 가질 때 우리의 행실 또한 진실된 동기를 부여받게 됩니다. 우리가 먼저 살펴본 것은 겉은 바르게 한 것이지만 우선순위로는 나의 속, 나의 영을 먼저 성령으로 적시는 것입니다. 거룩한 동기를 통하여 이루시는 바른 행실이 우리 가운데 있길 원합니다. 또한 성령께서 이끄시는 삶을 통해 성령의 은혜에 젖어 사는 촉촉한 영을 소유하시길 원합니다. 겉은 바르게, 속은 촉촉하게 할 때에 드디어 조화를 이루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행실과 동기가 일치하는 삶이 되고 구제와 사랑이 일치되는 모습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본을 보이게 됩니다. 오늘이 마침 무슨 날이죠?
석가탄신일 들린 스승의 날입니다. 우리의 스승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도 겉바속촉의 조화를 이루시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그것은 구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그 동기로 구제를 이루십니다. 이 구원을 가진 우리 또한 본보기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님을 따라 구제를 이루어야 합니다. 물질적인 구제와 영적인 구제를 우리가 이웃과 함께 나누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때에 본이 되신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줄 믿습니다. 겉바속촉의 정석이 우리 곁에 있습니다. 누굴까요? 네, 어린 아이들입니다. 우리 어린 아이들의 모든 행동에는 그 동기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거짓된 동기를 가지고 겉을 포장하는 모습은 어린아이들의 모습 속에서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우리 유치부 아이인 이경이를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 이경이가 저에게 과자를 가지고 오면 무슨 동기가 있을까요? 먹겠다는 겁니다. 네, 까달라고 하는 겁니다. 네, 우리의 행실은 그 동기가 분명할 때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 삶에 흔들리지 않는 기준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겉모습에만 신경 쓰고 드러나는 행실을 쫓아 사는 것은 죄인된 우리 인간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우리 스스로 자신을 꾸밀 때만 생각해도 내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기보다 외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기 바쁜 삶을 살아가기 쉽습니다. 겉모습적인 행실에 치우치며 그것을 나의 영광으로 삼게 된다면 오늘날의 율법주의적 바리새인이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은 겉과 속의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영적인 충만함과 함께 각자에게 주어진 달란트와 은혜를 통하여 삶 속에서 각기 다른 개성적인 맛을 내는 조화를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부여된 달란트와 은혜가 다르기 때문에 그 은혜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각각 나타내시는 개성적인 모습인 줄 믿습니다. 겉은 바르게, 속은 촉촉하게, 겉바속촉의 인생으로 하나님께 영광이요 사람들에게 사랑이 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